네, 안녕하십니까 블로그 회원 여러분, 윤모근입니다. 아, 드디어 이십일 일 완성 블로그 강좌를 다시 재개합니다. 아, 여러분 그, 그동안 좀 오래 기다리셨고요. 오늘 이제 이게 십이 회차인가요? 네, 십이 일차인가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저작권 교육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 되게 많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그 요즘 들려오는 소문에 뭐 사진 하나 잘못 썼다가 어떤 분하고 합의를 봤다거나 아니면 또 신문기사 인용을 했더니 합의금이 엄청나더라, 뭐 이런 내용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다 저작권에 대한 관련된 내용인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블로그는 우리가 원, 원하든 원하지 않든 글을 작성하는 순간 절대 그, 그 사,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공개적으로 노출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저희가 저작권 있는 사진이나 저작권 있는 내용을 여기 싣게 되면은 이 사람들에게 무료로 또는 이제 저작권이 있는 것에 대해서 그 다른 쪽에 해를 입히면서까지 어, 우리가 이제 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작권에 대해서는 교육은 꼭 필요합니다. 이걸 좀 아셔야지 안전하게 벌금 물지 않고 <laughs> 합의하지 않고 블로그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좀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선은 지난 제가 써놨던 저작권 관련 강좌는 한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이 신문기사 인용입니다. 아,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신문기사를 인용해서 많이들 글을 작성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과연 내가 변형한다고 해서 저작권이 없느냐? 아, 그런 것은 아니랍니다. 예. 일단 신문기사 자체는 이제 창작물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문기사에 보면은 뭐 이제 그 로고 같은 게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거겠죠. 음, 네이버 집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이런 건데, 예, 제가 글씨 좀 키워드릴게요. 뭐 뉴스 같은 걸 보죠. 뉴스 같은 거 보면은 기사 같은 게 있어요. 음, 슈퍼문이라고 나와있네요. 기사를 보면은 여기 보면 연합 뉴스라고 이렇게 써있죠. 이런 그 사진 갖다가 쓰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 <laughs> 예. 제가 알기, 알고 있기로는 신문사 자체에서는 파파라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사진을 무단으로 도용해가지고 블로그에 썼다. 그러면 이제 파파라치가 맞다. 그러면 이제 전화를 해서 합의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합의금 장난 아니죠. 그 신문사에서 벼르고 벼른 파파라치들인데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그 워터마크 있는 거 꼭 쓰시면 안 됩니다. 그 드라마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뭐 이런 거죠. 뭐 예, 최근에 했던 것이 뭐 별그대 같은 거겠죠? 별그대 같은 걸 보면은 예, 그 워터마크가 있어요. 이런 거죠. 네, 적당한 게 이런 거죠. 이런 거. 이거 보세요. 에스비에스 마크 있죠. 엠비씨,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다 워터마크 있습니다. <laughs> 예. 이런 것은 이용하시면은 저작권에 위배가 됩니다. 뭐 근데 이제 저작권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 좀 알려드릴게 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그것보다 먼저 음, 인용도 한번 얘기를 해보죠. 신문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음, 이런 기사, 별그대 모바일 게임 중국 진출해가지고 뭐 내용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받겠다 했습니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이 내용에 보면은 이 내용 자체에 그 이것도 창작물이거든요. 기자가 그 사실을 보고 내 의견을 달면은 이게 창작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를 제가 인용해서 쓴다고 하면은 그래도 저작권에 걸립니다. 왜냐하면 저작권이 있는 거를 편집을 해서 이 차 편집을 해서 썼다 이거죠. 저작권, 저작권자의 허락을 받지 않고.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걸리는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그 저작권을 잘 보면 또 이제 잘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게요. 여기 보면은 이게 사실이 있어요. 사실. 이 뉴스에 보면은. 이 저작권에 보면은 이 별그대가 모바일 게임으로 중국에 진출했다. 이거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기자의 의견이 들어가지 않는. 그래서 이 기사에서 사실만을 뽑아서 갖다 쓰면은 이거는 저작권 안 걸려요. 꼼수죠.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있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저작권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저작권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은 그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저작권이라는 의미부터 좀 알아보죠. 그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인 저작물에 대한 배타적 독점적 권리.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어쨌든 이제 만든 사람이 권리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식재산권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지식재산권이란 건 뭐냐면은 음, 이런 거죠. 발명, 상표, 디자인 등의 산업재산권과 문학, 음악, 미술 작품에 대한 저작권의 총칭이다. 뭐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지식재산권은 건 뭐냐면요. 내가 어떤 걸 창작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내가 그 어떤 상업행위나 경제적 행위를 하고 있을 때 그거를 어떤 사람이 침해해가지고 내가 이제 그 돈을 버는 일에 방해를 해요. 그러면은 원 저작권자가 이 사람에게 철퇴를 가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저작권 있는 거 가지고 상업적 행위라면은 엄청나게 합의금을 뜯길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예. 근데 반대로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게 있습니다. 내가 이제 아무런 상업행위를 안 했어요. 그냥 교육 목적이나 취미 활동으로 이제 뭐 드라마 포스팅을 한다거나 뉴스 기사를 뭐 인용한다거나. 근데 이제 그 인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출처를 밝혔어요. 내가 여기서 이제 가져왔다라고 출처까지 명확히 링크로 이렇게 걸어두면은 이거는 사실은 그 저작권에 걸리긴 하지만 어, 상업적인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아, 사실은 처벌할 수는 있어요. 악의적인 뭐 이런 손해를 봤다라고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네, 상업적으로 뭐 특별히 해를 입히지 않는 이상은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내가 취미로 블로그를 하는 경우인데 막 인용을 막 했다. 그리고 출처도 명확히 밝혔다. 그러면 사실은 시비 걸 건덕지가 없는 거죠. 하지만 내가 상업적인 행위로 무언가를 하는데 저작권이 있는 걸 인용했다. 그러면 정말 합의금을 뜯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분명히 알아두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저작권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사실은 여기까지만 좀 이해하시면 되고요. 음, 동영상 저작권도 좀 분명히 알아두면 좋죠. 여러분 그 사실은 이제 네이버에서 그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장미 사진을 구하고 싶다. 장미를 검색해가지고 여기 이미지를 이렇게 볼 텐데 사실 여기 떠도는 이미지 쓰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요, 이것도 하나 보면은 여기 두 피디아이에서 가지고 저작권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런 장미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제 일반인이 찍은 사진이라 그러면은 그 찍은 사람에게 저작권이 있는데 보통 민간인은 일반인, 일반이나 민간인은 이렇게 저작권을 걸진 않아요. 하지만 만약에 사진작가분이다. 사진작가분은 자기 사진이 이렇게 막 인용되고 그런 거 되게 싫어하겠죠. 어, 아마 이제 목숨 걸고 저작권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떠도는 사진 쓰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저작권을 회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약간의 꼼수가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텍스트 강좌로 연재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 정도 저작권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동영상을 만들 때 보통 이렇게 그림을 넣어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알툴바의 R 동영상 만들기 같은 그런 기능인데 거기 들어가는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사진하고 동영상 엄연히 틀리기 때문에 저작권이 다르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작권 있는 사진으로 동영상을 만들면 그것도 저작권법에 걸립니다. 특히 그 동영상 같은 거 보면 음악 같은 거 넣으시잖아요. 음악에도 저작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음악을 작곡한 사람의 저작권도 있고요. 그 노래를 부른 사람의 저작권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음반을 유통하는 사람의 저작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음악도 함부로 동영상에 넣다가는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은 뭐냐면 유튜브 같은 거에 보면은 유튜브 애들이 계약을 해둔 게 있어요. 유튜브 자체에 올리는 동영상에 이러이러한 음악은 유튜브에서 저작권을 사둔 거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걸 배경음으로 깔면은 이제 무료기 때문에 걱정이 없는데, 이건 뭐냐면 유튜브 오디오 라이, 오디오 라이브러리라는 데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있는 음악은 다 유튜브 자체에서 저작권을 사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마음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작권 확인할 수 있는 데는 케이오엠씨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 가셔서 해당 음악에 검색을 하시면은 어떤 사람이 그 음악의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분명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큐 앤 에이로 한 가지 지-, 말씀을 드릴 게 있다면은, 뭐 가령 이제 내가 노래를 부른 거 <laughs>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뭐 그 요즘 나오는 대중가요를 노래 불러서 어, 녹화를 해가지고 동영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이제 유료를 가지고 팔거나 보여준다. 그것도 이제 저작권법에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노래는 내가 불러서 저, 노래는 내가 부른 게 저작권이 있지만 그걸 작곡한 사람과 유통한 사람이 이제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그 나머지 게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조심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영화 포스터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음, 요즘은 이제 명량이 많이 떴었죠. 이런 것도 다 포스터잖아요. 영화 포스터. 영화 포스터는, 포스터는 영화 감독에게도 저작권이 있고요. 유통업체도 저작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함부로 이용해서 뭔가 상업적인 행위를 한다면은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보면은 디씨 인사이드 같은 데 보면 이 포스터 같은 거 개조해가지고 수정해가지고 포토샵으로 수정해서 많이 이제 유포하시잖아요. 근데 그거는 저작권에 분명히 걸리긴 하지만 영화사에서 가만히 두는 이유는 뭐냐면은 자동적으로 홍보가 되기 때문에 그냥 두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알 수가 있는데 뭐냐면요. 영화 포스터를 쓰는데 그 영화 홍보하는 쪽에 도움을 주면서 이렇게 포스팅을 하면은 저작권법에 걸리긴 하지만 영화사에서 우리에게 홍보하는데 도움을 주니까 내비둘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가능하면은 이제 모든 걸 할 때 그 원 저작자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더 홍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글을 써주시면은 절대 저작권법에 걸릴 일이 없습니다. 저작권에 걸리긴 하지만 저작권 발동 안 할 테니까요. 이 점도 분명히 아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 주저리 이저리 떠들었네요. 사실 저도 저작권법이 정확히 모릅니다.
이 제가 배운 내용 자체는 예전에 제가 저작권에 대해 하도 궁금해가지고 이리저리 강좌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저작권법에 되게 박식했던 그 법률 변호사님께서 그 했던 강좌가 있는데, 그때 제가 궁금한 거 다 물어봤거든요. 그, 그때 질문했던 내용이 지금 제가 강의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신빙성 있는 내용이니까 잘 알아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